안녕하세요, 담핑입니다. 누가 연상되시죠? 맞아요. 까도 까도 괴담만 나오는 백종원님이 또 사과문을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가져왔죠. 2차 사과문 읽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종원입니다. 저와 관련한 연이은 이슈로 실망과 심려를 끼쳐드린 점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저는 물론 더본코리아의 모든 임직원이 현 상황을 엄중히 받아들이면서 전사적 차원의 혁신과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부 온라인상의 원산지 표기 문제를 포함한 모든 제품의 설명구에 대해 철저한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상시 감시 시스템을 신속히 도입하여 소비자 여러분께서 안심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시지 마시라고요. 지금도 보면 여러분, 지금 제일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농기구를 식품용으로 사용했냐 안 사용했냐, 그게 제일 지금 중요한 문제인 거잖아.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뒤에 나오긴 하는데 그냥 넘어가요. 계속 읽어볼게요. 많은 분들께서 지적하신 백햄은 생산을 중단하였으며 맛과 품질 면에서 고객 니즈에 부합하는 새로운 상품을 개발 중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상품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니, 약속을 우리랑 하지 마시라고요. 지금 약속해놓은 거 싹 다 못 지켜가지고 지금 그걸로 한 거잖아. 그리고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백햄에서 막을 수 있었다니까? 지금 본인들이 재고로 쌓아놓은 백햄을 그냥 무료로 풀기만 했었어도 이 사단까지 났을까요? 그리고 저는 사실 백종원님이 이렇게까지 아예 바다로 떨어질지는 몰랐어요. 진짜로. 왜? 그만큼 팬층이 두꺼웠으니까. 그리고 그냥 백햄도 그냥 지나가겠거니 했는데 백햄으로 시작해가지고 그걸 못 막으니까 계속 이렇게 여파가 커진 거잖아요. 근데 아직도 지금 정신을 못 차렸어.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상품은 스팸이에요. 근데 스팸보다 비싸고 스팸보다 돼지고기 함유량이 떨어져. 근데 스팸보다 가격이 비싸게 받아. 그럼 누가 사먹어? 아무도 안 사먹지. 지금 솔직히 백종원님이 논란이 터지기 전에 가지고 계시던 이미지는 내수시장에서의 이미지가 훨씬 좋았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 이미지를 외국인들이 봤을 때 글로벌 시장에 내놓는다 했을 때 이게 과연 메리트가 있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백종원님 프랜차이즈 할 때 뭘로 광고를 해요? 본인 이름으로 먼저 광고하시죠? 그리고 본인 얼굴로 광고를 하시죠? 근데 해외에서 이 사람의 인지도가 그렇게 크냐고. 그리고 이제 그 이미 글로벌 시장에는 경쟁력 있는 업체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제품만 잘 만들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물론 제품도 잘 만들어야 되죠. 그렇지만 그만큼 중요한 게 마케팅이고 그만큼 중요한 게 오너의 이미지인데 뭐 셋 다 가져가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계속해서 읽어보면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축제에서 사용하는 장비는 고객분들의 안전과 신뢰를 최우선 삼아 세심하게 점검하고 위생관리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지역시장 구도심 개발 및 축제 사업은 그간의 성과를 기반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더욱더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봐봐. 그래서 농업용 썼냐고, 농업용 쓴 거냐고, 식품용 쓴 거냐고 왜 말을 안 해? 백석된장 공장만 해도 그래요, 여러분. 저는 그거 사실 공무원과도 유착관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그쪽도 파봐야 돼. 솔직히 그걸 공무원들도 몰랐다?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게 진짜로 몰랐다 하더라도 문제가 되는 거고 안다 하더라도 문제가 되겠지. 알고 눈 감아주고 넘어간 거니까. 이게 어디까지 써고 있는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진짜? 저는 이게 빨리 진짜 하루 빨리 이게 어떻게든 파헤쳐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무엇보다 현 상황을 걱정스레 바라보고 계실 점주님들과는 상생을 위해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어려운 외식 환경 속에서 점주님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지원책을 마련하여 신속히 시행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 겸허히 받아들이고 잘못된 부분들을 즉각 개선하겠습니다. 소비자가 믿고 찾을 수 있는 브랜드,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기업, 그리고 가맹점주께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더본코리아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립니다. 뭐 대부분 그 전에 사과문에서도 항상 그랬듯 잘하겠다, 지켜봐 달라, 상생하겠다 말만 그럴듯하게 포장을 한다니까. 근데 사실 봐봐요 여러분, 더 이상 지켜볼 게 남아있어요? 없지. 그리고 사과문 중간에 보면 아까도 이야기했던 내용인데 축제에 사용하는 장비는 안전에 만전을 가하겠다 하는데, 그래서 농업기구를 식품용으로 쓴 거냐고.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야지. 사실 어려운 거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 법원 가서 농업용 썼어? 식품용 썼어? 물어보면은 아 사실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우리 집은 어려서부터 가난했었고 남들 다 먹는 짜장면을 못 먹었었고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잖아요. 농업용으로 쓰신 거예요? 물어보면 여기서 답할 게 뭐가 있어? 예? 아니요. 이거밖에 없잖아. 사실 우리 집은 어려서부터 가난했었고 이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다 알잖아. 어? 근데 지금 말하는 거 뭐야? 우리 집은 어려서부터 가난했었고 이것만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나 미안하다고 사과했잖아. 이거잖아 지금. 핀트를 일부러 안 잡으시는 건지 아니면 못 잡으시는 건지 참 아이러니하네요. 그리고 사과문을 보면 정말 잘못 쓴 사과문이라고 진짜 이야기를 너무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럼 사과문을 보면은 여러분 사과문을 쓸 때 들어가야 되는 내용, 여러분 사과문을 쓸 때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내가 뭘 잘못했고 이런 일이 왜 벌어졌으며 앞으로의 방향성, 그리고 마지막에는 진심 어린 사과인데 이 사과문은 뭐예요? 1차도 그렇고 2차도 그렇고 똑같아. 아 쏘리 미안. 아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지금 나한테 지금 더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거잖아요. 이러는 거랑 뭐가 달라요. 다를 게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당연히 어느 기업을 가든 사과문 쓰는 사람 따로 있고 컨펌만 대표가 했겠죠. 근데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멍청한 아군만큼 무서운 게 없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돈 없으면은 책사를 멍청한 책사를 들이라고 하잖아. 그 책사 반대로만 하면 된다고. 근데 저는 이 멍청한 아군이 백종원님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진심으로. 제 엉뚱한 데에서 기싸움 하시지 마시고 얼른 주변인들 이야기 귀 기울여서 들으신 다음에 다시 3차 사과문 내시는 거 네, 추천드릴게요. 이제 그 방법밖에 없다. 그리고 3차 사과문 내고 조사 받아야지 뭐 어떡해. 주변인들 이야기 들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릴게요. 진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